오늘은 노인 학대 예방의 날인데요. 하지만 노인 학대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
노인 학대 원인 저마다 다르지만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늘어난 가족 간 갈등도 영향을 미쳤습니다. 강은나래 기자입니다.
서울에서 딸과 단둘이 살고 있는 팔십 대 남성 A씨. 계속되는 딸의 욕설과 폭행에도 혹여 딸이 처벌받을까 피해 사실은 꽁꽁 숨겼습니다. 그러기를 십 년. A씨는 학대를 피해 밤마다 집 주변을 배회했고 이를 의아하게 생각한 시민단체에 의해 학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
어르신이 치매, 그러니까 인지증이신가라고 생각을 하고 밤에 가실 데가 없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런 공원이라든가 뭐 놀이터, 정류장 이런 데서 어, 그 밤을 견디셨던 그런 부분들인 거예요.
노인학대 신고 건수는 매년 늘고 있습니다. 지난해에도 만 구천사백 건 가까이 발생해 두 자릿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. 재학대 건수도 사 년 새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. A씨처럼 가정 내 학대가 팔십팔 퍼센트로 대부분이었는데 가해자는 배우자, 아들 순으로 많았습니다. 재작년까지 최다 가해자는 아들이었는데 지난해 처음으로 배우자가 아들을 역전한 겁니다. 학대 원인은 개별적이고 복합적인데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가족 간 돌봄 스트레스가 커진 점이 더해졌다는 해석이 나옵니다.
노인 인구의 증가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가정 내 체류 시간이 길어지면서 가정 내 돌봄 부담과 스트레스 증가, 개인적 문제와 경제적 의존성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.
정부는 이에 따라 학대 피해 노인은 물론 배우자 등 가해자에게도 상담교육 프로그램과 심리적 치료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. 또 노인학대를 쉽고 간단히 신고할 수 있게 모바일 앱 나비새김을 출시하고 높은 재학대율을 감안해 기관의 사후관리가 끝난 뒤에도 인공지능 모니터링을 통해 관리를 계속하는 시범사업도 추진합니다. 연합뉴스 TV 강은나래입니다.